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라는 말은 유명합니다. 이 말에 대해 사람들은 엇갈린 반응을 보입니다. 학교에서 받는 성적 혹은 사회에서 받는 성적을 기준으로 행복의 등급을 매길 수 있는가 없는가는 개개인이 처한 상황과 각자가 지닌 가치관에 따라서 다르게 판단되곤 합니다. 하지만 업의 차원에 있어서는 분명히 행복은 성적순입니다. 생각 차원에서 짓는 업, 말 차원에서 짓는 업, 행동 차원에서 짓는 업에는 엄연히 성적이 존재합니다. 성적이 존재한다는 것은 업에는 엄연히 좋거나 나쁜 것이 있다는 뜻이며 훌륭하거나 저열한 것이 있다는 뜻입니다. 좋은 업을 많이 쌓은 사람은 그만큼 업에 있어서 좋은 성적을 받은 상태입니다. 이것은 고스란히 그 사람이 경험하는 행복의 수준에 직결됩니다. 반대로 안 좋은 업을 많이 쌓은 사람은 그만큼 업에 있어서 안 좋은 성적을 받은 상태입니다. 이것 또한 그 사람이 경험하는 행복의 수준에 직결됩니다. 업이란 것은 언제나 선인낙과 악인고과, 즉 좋은 씨앗은 즐거움의 열매를 낳고 나쁜 씨앗은 괴로움의 열매를 낳는다라는 원리에 의해서 작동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행복을 경험하는 데 있어서 생각과 말과 행동 차원에서 나는 어떤 업을 짓고 살아가는가를 점검하는 작업은 절대로 빠질 수 없습니다. 선업을 쌓으면 자동으로 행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악업을 쌓으면 자동으로 괴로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은 우주자연의 섭리이기 때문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한결같이 나쁜 업은 멀리하되 좋은 업은 집중적으로 증장시켜야 한다는 가르침을 설했습니다. 좋은 업은 행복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업의 차원에서 행복은 성적순이다 라는 진실을 인정했습니다. 악업을 멀리하고 선업을 쌓으려는 것은 곧 업의 차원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업의 차원에서 행복은 성적순이다라는 말은 100% 진실이기 때문에 생각과 말과 행동 차원에서 좋은 업을 많이 쌓을수록 즐거움과 행복과 기쁨은 많이 경험될 것이며 생각과 말과 행동 차원에서 나쁜 업을 많이 쌓을수록 괴로움과 불행과 우울은 많이 경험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업의 차원에서 나쁜 성적을 받지 않고 좋은 성적을 받으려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뭐가 좋은 업이고 뭐가 나쁜 업인지를 분별하는 일입니다. 업의 차원에서 좋은 것 나쁜 것을 잘 분별할 줄 알아야 나쁜 업은 경각심을 갖고 멀리하면서 동시에 좋은 업은 집중적으로 쌓을 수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에는 좋은 업 나쁜 업을 분별하는 방법에 대한 여러 가르침들이 존재합니다. 그중 대표적인 가르침이 십선과 십바라밀입니다.
먼저 십선이란 악업을 짓지 않는 10가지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십선의 첫 번째는 불살생, 살아있는 것을 죽이지 말고 상처 입히지도 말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살아있는 생명체를 죽이는 것을 아주 큰 죄, 매우 큰 악업이라고 가르칩니다. 사람과 동물은 물론 식물과 곤충을 대함에 있어서도 살아있는 생명체들을 대할 때는 마땅히 조심스럽고 무해한 태도를 지녀야 합니다. 살생을 많이 하는 것은 업의 성적을 쭉쭉 떨어뜨리는 행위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살생을 많이 저지른 사람은 병으로 고생을 하거나 단명하는 과보를 받는다고 합니다. 십선의 두 번째는 불투도, 남이 주지 않은 재화를 취하지 말 것입니다. 이것은 도둑질을 포함하여 협박을 해서 돈을 뜯어낸다던가 물건을 뺏는다던가 하는 등의 행동들까지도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도둑질이나 강제로 물건을 뺏는 일을 많이 저지른 사람은 다음 생에 개나 돼지 같은 짐승으로 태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십선의 세 번째는 불싸움, 정해진 배우자와 연인 외의 다른 사람과 성적으로 문란하지 말 것입니다. 성적으로 문란하지 말라는 것은 신체적인 차원은 물론이고 정신적인 차원도 포함됩니다. 기독교의 예수님은 동일한 맥락에서 이런 가르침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간음해서는 안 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바라보는 자는 누구나 이미 마음으로 그 여자와 간음한 것이다. 너의 오른 눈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빼어 던져버려라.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지체 하나를 잃는 것이 낫다. 또 너의 오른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잘라 던져버려라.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지체 하나를 잃는 것이 낫다.
성적으로 문란하게 산 사람은 다음 생에 부모의 사이가 매우 안 좋고 분위기가 험악한 집안에 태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십선의 네 번째는 불망어, 거짓된 말을 하지 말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타인의 연약한 마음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하게 되는 착한 거짓말은 예외로 둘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거짓된 말을 하게 되는 그 의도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이타심에 의한 거짓말이 아니라 이기심에 의한 거짓말이라면 그것은 명백히 악업에 해당합니다. 십선의 다섯 번째는 불악구, 폭력적인 말과 상처 주는 말과 공격적인 말을 하지 말 것입니다. 자신을 해롭게 하는 것을 넘어서 타인을 해롭게 하는 나쁜 말들은 업의 성적을 쭉쭉 떨어뜨리고 자기 인생의 복과 운 또한 쭉쭉 떨어뜨립니다. 십선의 여섯 번째는 불양설, 남들을 이간질하고 싸움 붙이는 말을 하지 말 것입니다. 사람들을 화합시켜도 모자랄 판에 분열시키는 말을 하는 것은 명백히 악업입니다. 이 세상에서 싸움 구경만큼 재밌는 것도 없다라는 말이 많이 사용되곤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싸움질하는 것을 은근히 즐기면서 방관하는 것 또한 악업에 해당합니다.
십선의 일곱 번째는 불기어, 기만적인 말과 꾸며내는 말을 하지 말 것입니다. 늘 진실성과 정직성과 담백함을 지향하라는 뜻입니다. 십선의 여덟 번째는 불탐욕, 탐욕스럽게 굴지 말 것입니다. 말 그대로 탐욕심이 마음에 가득한 상태에서는 앞서 언급한 악업들을 저지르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탐욕은 모든 악업의 뿌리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십선의 아홉 번째는 부진애, 분노하지 말고 화내지 말 것입니다. 분노 또한 탐욕과 마찬가지로 모든 악업의 뿌리에 해당합니다. 십선의 열 번째는 불사견, 치우치고 협소하며 자기중심적인 견해에 빠지지 말 것입니다. 물질주의, 낭만주의, 예술지상주의, 자본주의, 공산주의 등의 무슨 무슨 주의들은 전부 한쪽으로 치우쳐진 견해에 해당합니다. 불교에서 언급되는 지혜는 모든 종류의 무슨 무슨 주의를 벗어남으로써 성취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십선입니다. 십선은 선업을 적극적으로 쌓는다는 느낌보다는 악업을 범하지 않음으로써 현재 지닌 업의 성적을 그냥 무난무난하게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우리의 목표는 업의 성적을 쭉쭉 올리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단지 악업을 멀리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선업을 적극적으로 쌓아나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선업을 적극적으로 쌓아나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십바라밀입니다. 십바라밀은 자신의 선업을 최대화시키고 극대화시키는 10가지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십바라밀 할 때 바라밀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 내가 이런 착한 행위를 한다 라는 자의식을 지니지 않은 채로 그냥 묵묵히 실천한다는 뜻입니다. 십바라밀의 첫 번째는 보시바라밀, 돈이든 친절이든 미소든 지식이든 웃음이든 노동력이든 다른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고 아낌없이 베풀 것입니다. 돈이 없어서 돈을 못 줄 땐 친절한 말이라도 베풀 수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재물을 베풀지 못하는 사람도 베푸는 방법에는 7가지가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이것을 무재칠시라고 부릅니다. 미소 짓는 것, 다정한 말을 하는 것, 상냥한 마음씨를 지니는 것, 정다운 눈길을 보내는 것, 노동력을 제공하는 것, 편한 자리를 양보해주는 것, 상대방이 필요로 하는 것을 미리 헤아려주는 것이 바로 무재칠시입니다. 십바라밀의 두 번째는 지계바라밀, 살생하지 말고, 훔치지 말고, 거짓된 말 하지 말고, 바람 피우지 말고, 정신 상태를 흐리게 하는 것들을 취하지 말 것입니다. 이 5가지 규칙을 불교에서는 오계라고 부르는데, 오계를 지켜야 하는 이유는 그것을 지키지 않았을 때는 내면의 평화가 금방 깨져버리기 때문입니다. 내면의 평화가 깨지면 저절로 악업을 짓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맙니다.
십바라밀의 세 번째는 인욕바라밀, 모욕적인 상황을 겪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발끈발끈 화내지 말고 분노하지 말 것입니다. 분노는 탐욕만큼 파괴적인 감정이기 때문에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들에게 고통스러운 영향을 끼칩니다. 기독교의 예수님 또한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자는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다. 그리고 자기 형제에게 바보 라고 하는 자는 최고의회에 넘겨지고 멍청이 라고 하는 자는 불붙는 지옥에 넘겨질 것이다 라는 살벌한 가르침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십바라밀의 네 번째는 정진바라밀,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과 선업 쌓는 일을 지치지 말고 꾸준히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 불교에서의 가르침이 아니더라도 성실함과 꾸준함, 노력과 집중은 인간 사회에서 큰 미덕으로 여겨집니다. 어떤 태도가 미덕으로 여겨진다는 것은 그 태도가 인간의 행복에 큰 기여를 한다는 뜻입니다. 십바라밀의 다섯 번째는 선정바라밀, 좋은 상황이라 해서 들뜨지 말고 나쁜 상황이라 해서 침울해지지도 말고 언제나 한결같은 평온한 마음 상태를 유지해 나가는 것입니다. 마음이 불안정하면 인생의 모든 차원에서 좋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늘 마음을 평안하고 평탄하게 만드는 데 힘써야 합니다. 십바라밀의 여섯 번째는 반야바라밀, 내 인생과 이 세상 전체가 무상하다는 진실을 깊이 되새기며 자신의 마음 안에서 모든 집착을 털어낼 것입니다. 집착은 탐욕과 분노의 뿌리입니다. 집착 때문에 탐욕과 분노가 생깁니다. 탐욕과 분노는 온갖 종류의 악업을 낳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부지런히 만악의 근원인 집착을 여엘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몸과 내 인생과 이 세상 전체가 참으로 무상하다는 사실을 절절히 상기해야 합니다. 십바라밀의 일곱 번째는 방편바라밀, 각 사람들이 처한 상황에 딱 들어맞는 적절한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내가 좋다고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 상태를 헤아려가면서 그에 따라서 도움을 베풀라는 뜻입니다. 내 입장에서는 완전히 정답은 아니더라도 상대방이 현재 지닌 요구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쪽으로 도움을 베풀라는 뜻입니다. 십바라밀의 여덟 번째는 원바라밀, 모든 사람과 모든 생명체와 모든 세상과 모든 우주를 좀 더 행복하고 안락하게 만들어 보겠다는 넓고 큰 뜻을 품고 살 것입니다. 우주적인 이타심을 지닌다는 것은 그만큼 그릇이 크다는 뜻입니다. 온 우주는 그릇이 큰 사람에게만 많은 능력을 부어주며 많은 행운을 부어줍니다. 십바라밀의 아홉 번째는 역바라밀, 자신이 되었든 타인이 되었든 어딘가에 집착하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 그것을 단박에 끊을 수 있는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의지, 결단력, 단호함을 발휘하여 마음을 넓고 자유로운 상태로 만들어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십바라밀의 10번째는 지바라밀, 모든 사람들과 모든 생명체들을 완전한 행복 상태로 이끌어줄 수 있는 지혜를 품고 그것을 발휘하며 살 것입니다. 지바라밀을 실현시키려면 우리는 이 삶이 끝날 때까지 부지런히 공부해야 하고 부지런히 수행해야 하며 부지런히 능력을 갈고 닦고 부지런히 전진해 나가기를 뜻해야 합니다. 인간의 삶에 있어서 선업과 행복 그리고 악업과 불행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선업은 필연적으로 즐거움과 행복으로 이어지고 악업은 필연적으로 괴로움과 불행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된 십선과 십바라밀에 어긋나는 행위들을 생각과 말과 행동 차원에서 반복하고 있으면서 자기 인생에서 즐거움과 행복감을 누려보겠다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십선과 십바라밀은 우주자연의 균형과 조화에 딱 들어맞는 라이프 스타일이 형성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매뉴얼입니다. 이것은 곧 업의 성적을 쭉쭉 높여 나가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권선징악이라는 닳고 다른 사자성어는 우주자연의 섭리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업의 차원에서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 깨어있는 상태에서 노력해야 하며 마땅히 업의 차원에서 우등생 혹은 모범생이 될 수 있도록 깨어있는 상태에서 노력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의 행위가 십선과 십바라밀에 부합할 수 있기를 희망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